반갑습니다. 12월 19일이고요. 오늘 어제 좀 미장이 좀 많이 내렸습니다. 일단은 어제 연준에서 이제 성명문 요거를 얘기하면서 FOMC 결과가 좋게 끝나진 않았죠. 거의 뭐 계속 신고가를 막 뚫고 가더니 막 우주까지 갈 것 같이 막 하더니 저는 떨어질 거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일단은 너무 많이 좀 올랐고, 그리고 이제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이제 새만열의 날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이제 그걸 앞두고 또 하필 또 FOMC하고 그런 부분이 겹치다 보니까 한번 패대기 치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 아침 6시에 있났거든요. 6시에 있었는데 해선 보니까는 패대기를 쳤더라고요. 완전히. 그래서 우리 증시도 좀 영향을 가겠구나 했는데, 근데 미장만큼 아니죠. 왜냐 우리 증시는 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은 연준에서 일단 결론은 그거죠. 일단 금리 인하는 하는데, 금리 인하를 원래 내년에 한 4번 정도를 좀 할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축소를 했죠. 축소를 하고 그러면서 시장이 처음에 차트 보니까 5시 때까지는 쭉 이게 더 올라가는 것처럼 유지를 하더니 그 다음에 그냥 폭포수로다가 그냥, 예? 그냥 아주 내려 꽂아갖고 거의 나스닥이 거의 5%까지 갔나? 4%대까지 본 것 같은데 아주 그냥 미친 듯이 막 빠졌어요. 해외 선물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농 잡아놨으면은 뭐 죽음이죠, 죽음. 자고 있었는데 이거 뭐야 하고 막 살 나는 거죠. 그리고 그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인플레이션, 요것도 현재 지금 완벽하게 잡히지 않은 그런 부분도 또 얘기를 했고, 그러면서 마이크론도 실적 조금 안 좋게 나오고, 그리고 또 여기에 이제 가장 큰 리스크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리스크도 있긴 하죠. 그래서 지금 많이 오늘 어제 패대기를 쳤기 때문에 다 하락을 했죠. 그냥 빨갛게 다 거의 다 종목들이 다 그렇게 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이 좀 안 좋은 거고, 우리 증시는 뭐 끝났다 봐야죠. 우리 증시는 이제 거의 끝났다 보고, 배당 받으실 분은 26일까지 보유하시면 되고, 거의 이제 올해는 끝났다. 올해는 거의 끝났고, 근데 이제 내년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또 국회의장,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냐. 국회의장 이게 뭐였더라? 어쨌든 기억력이 너무 나빠졌어요. 또 이따가 보면 또 생각이 나요. 국회의장이 어쨌든 외신 인터뷰를 했죠. 인터뷰에서 우리나라는 건재하고 뭐 그런 부분을 또 얘기했고, 아마 우원식 의장 종목이 아마 내일 패대기 칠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면 대선이나 이런 쪽을 생각해 본 적 있냐니까는 본인은 그런 생각을 아직까지는 해본 적이 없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본인 입에서 말이 나왔기 때문에 또 패대기를 또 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테마주기 때문에 많이 올랐고, 일단 제 생각에는 일단 지수를 좀 간단하게 보면 이렇게 보지만은 여기 자리만 지켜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2350선 안 내리고, 물론 2200선에서 주식 다 했으니까 안 내리고 그러면서 딱 끝내주기만 하면 내년에 또 괜찮게 좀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일단은 지금 안 좋아요. 시장이 경제적으로 좀 안 좋아요. 다 경제적으로 안 좋고, 얘는 이제 632선까지 여기 627선까지 여기까지 좀 저점으로 좀 보고 있고요. 단기 저점. 그래서 내년에는 우리 증시는 솔직히 올라야지. 그리고 올릴 때도 됐고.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다가 지금 경기가 안 좋아요. 지금 삼성 같은 경우도 안 좋아갖고 이번에 또 저 뭐야 TF팀 그런 걸로 해갖고서 또 어떻게 헤쳐나갈지 그런 부분도 또 의논하고, 전체적으로 안 좋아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매출을 140억을 잡아놨는데 저희 사업장만 근데 133억 그 정도? 그 정도밖에 못해요. 매출도 되게 소극적으로 좀 잡은 거거든요. 소극적으로 잡은 건데 달성을 못했어요, 올해. 원래 대표님께서 더 낮춰라 막 이랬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이 정도는 충분히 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와, 역시 CEO는 괜히 CEO가 아니에요. 못 맞췄어요. 결국은 못 맞췄어요. 그리고 내년에도 일단은 반도체 쪽도 그렇고 요런 부분이 내년에도 시장을 좋게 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는 주식시장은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이 제조업 관련해서는 살아나는 거를 내후년이나 내후년 27년 정도 하반기 정도를 보고 있더라고요. 반도체 쪽 큰 저기 그러니까는 거기에 이제 관련된 종사하시는 분, 그러니까 임원급이죠. 그쪽에서 이제 정보를 받아갖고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 보면은 상황이 좀 안 좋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일단은 또 저 뭐야 퀄컴에서 또 PC 쪽으로 들어가는 그런 걸 또 이제 첫 좀 개발을 해서 쪽으로 다 AI 쪽이 더 이제 올해도 AI 뭐 광풍이 불었는데 아마 계속 향후 계속 AI 쪽은 계속 그렇게 또 움직이지 않을까 보이고, 그리고 지금 좀 많이 내리긴 했지만은 이 많이 내렸을 때 또 누군가의 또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일단 저평가된 종목, 안 간 종목을 선택을 해야 돼. 안 간 종목을 모아 나가는 전략으로다가 하셔야 직장인분들은 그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단타 칠 거 아니면은 그렇게 하시면은 좋은 자리에서만 들어가면은 특히 지수가 많이 내렸을 때 들어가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죠. 지금 뭐 테마성 종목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일단은 연봉상에서도 지금 현재 계속 여기서부터 1년, 2년, 3년 이렇게 계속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움직일 때도 됐고, 우리 정권 바뀌면서 아마 주식시장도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보고요. 이재명 대표가 오늘 주식시장 개선에 대해서 개선 정책 그런 거에 대해서 토론을 하더라고요. <laughs> 토론을 하는데 아우 진짜 몰라. 자기는 주식을 안 한다고 하고 주식 잘 모른다고 하니까는 대화하는데 약간 좀 이게 대화가 될까 모르는데 그러면서 막 저평가된 기업은 뭐 더 평가를 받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소리 하고 있고, 또 뭐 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좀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재명 대표는 제가 볼 때는 이 추진력이 대단한 사람 같아요. 추진력이. 그래서 아마 지금 보면은 거의 뭐 한 대통령이지 않을까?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간에 뭐 탄핵했으니까 이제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당연히 뭐 잘못을 했으니까 그거에 따라 결과가 나오겠죠. 근데 지금 대통령은 잘못한 게 없다는 식으로다가 그렇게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골 때리네요. 이거는 뭐 이제는 국힘은 정치적인 걸 뭐 저는 상관없지만은 이 국힘은 초등학생도 알아요. 초등학생도 이제 국회의원, 거기는 국회의원 아니라고 그 아저씨들은 찍어주면 안 된다 그런 상황인데, 이제 나중에 뒤진겨 이제 얘네들이 커갖고 이제 투표권 딱 되면은 이제는 국힘 끝나지. 저거 당 안 바뀌면은 끝나는 거예요. 되게 뭐 써는 게 길었는데 오늘도 또 종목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현대건설이고, 현대건설 일단은 우크라이나하고 저기 뭐야 우크라이나랑 저기랑 좀 전쟁 <laughs> 아, 네, 정신 나갔다. 전쟁이 끝나면은 아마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얘가 PR이 잘못 봤나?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은 아마 괜찮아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끝날 때도 됐죠. 이제 끝날 때도 이제 됐고 하기 때문에 저는 뭐 됐다고 봅니다. 얘가 왜 여기에 들어가 있냐? 이게 지금 자리는 그치, 63%가 올라갈 리는 없지. PR은 근데 낮긴 하거든요. 낮아. PR은 12.19에 10.19에 6.5 낮긴 해요. 얘를 보면은 일단은 저평가 구간은 맞는데 솔직히 6.1은 6은 너무 작죠. 너무 작아. 얘네 건설 쪽을 봐도 6은 PR이 너무 좀 작지 않나 좀 보이고, 한 못해도 건설 쪽이 코스피 그래도 한 10 정도는 나와야 되거든요. 10, 10. 네, 뭐 일단 뭐 이렇게 간다고 쳐도 그래도 현재 구간은 저평가예요. 저평가고 말이 15%지만은 한 30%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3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지금 얘가 지금 한 10만 잡아줘도, 예? 내가 여기다 왜 넣냐, 정신 나갔나. PR 10만 잡아줘도 요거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고, 얘를 해봐야 소용없네. 이거를 만약 10을 잡게 되면은 요렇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 7 정도, 7 정도만 잡아줘도 이 정도까지, 한 7 정도, 5는 너무 작아. 7 정도는 충분히 맞지 않나 그렇게 보이고, 그래서 6이라고 했을 때가 한 이 정도니까 6이 한 이 정도니까 39% 정도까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일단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많이 내렸고요. 일단은 건설 쪽이 일단 안 좋아요. 그리고 지금 왜냐하면 이제 금리가 지금 15년 만에 1450원, 달러가 1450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안 좋죠. 지금 현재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건설 쪽은 달러가 오르면 좋을 수가 없어요. 왜냐? 다 비싸잖아. 다 원자재가부터 해갖고 다 비싸요. 다 비싸기 때문에. 근데 이제 달러는 어차피 내릴 거고 이렇게 계속 가진 않죠. 또 내릴 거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끝나면 분명히 복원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기는 이제 다가오지 않을까. 더 이상 전쟁은 무의미한 거고, 이제는 아마 트럼프가 이제 끝낸다고 했으니까 자기가 공약을 걸었기 때문에 협상을 하게 만들 거예요, 결국은. 왜냐면은 우리 이제 바이든 정부 끝나면은 트럼프가 우크라이나 지원 안 해준다. 그러면 뭐 끝나는 거지 뭐. 어떻게 싸울게요? 못 싸우지. 지원해줬으니까 뭐 한 거지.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매출액 이런 부분 매출액도 좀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 그 다음에 순이익, 그리고 요걸로 봤을 때는 요거는 최소로 잡아놓은 거, 최소 잡아놨기 때문에 부채도 거의 없죠. 부채도 이 정도면은. 그리고 유보율 빵빵하고, 그래서 현대건설도 모아 나가면 괜찮은 자리다. 일단 24,000 차트를 보면은 24,100원이 최저점으로다가 체킹을 해보고요. 월봉상에서도 물론 여기까지 열려있긴 해요. 18,000원까지 떨어질 수 있는 열려있긴 한데 여기는 너무 오버라고 생각되고, 여기가 이제 거의 이제 바닥권이지 않을까. 그래서 현대건설 이제는 여기 자리는 충분히 분할로 들어갈 만한 자리고, 이제 꺾어 나가는 자리에요. 아직은 역배열이 안 끝났는데 일단은 보면 연기금도 좀 사주고 있죠. 사주고 있고, 네, 현대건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접근하시면 돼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시총은 뭐 빵빵하니까. 그리고 연기금도 당연히 가지고 있죠. 자동차 마찬가지고, 현대건설은 지금 자리는 저평가 자리고 비싼 자리는 아니다, 절대. 그래, 그렇지만 현재 자리는 고생도 할 수 있지만은 요런 자리가 나중 되면은 또 빛을 발할 겁니다. 현대건설은 지금 저평가 상태고, 물론 건설 쪽이 좋진 않아요. 좋진 않지만 시간을 갖고 투자를 하면 충분히 투자할 만하다. 그렇게 좀 참고하셨으면.
얘네도 교보증권도 한 38,000원 정도 이렇게 체킹을 하네요. 현대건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모아 나가는데 장기적으로다가 좀 끌고 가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보기 때문에 일단 달러 좀 내려야 돼요. 내려야 되고 그럴 때 뭐 참고하셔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가 이제 최저점으로 봐요. 월봉상으로 했을 때는 여기가 최저점으로 보고 일봉상으로 했을 때는 24,100원, 여기가 딱 이제 의미 있게 지켜줘야 되는 자리. 그리고 얘는 이제 뚫어주기 위해서는 얘는 요 정도까지 올라와야 돼요. 한 29,000원까지, 29,000원까지만 올라오면 충분히 위로 올라갈 흐름이 나올 거고, 여기 정도는 24,000원 100원만 횡보만 하면 이제 물타기 자리예요. 만약에 물리신 분들은 물타기를 하시면 되고, 신규로다가 들어가도 괜찮은 자리라고 봅니다. 내일 금요일이고 오늘 이제 미장이 어떻게 이제 또 흘러갈지 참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어제 너무 많이 내렸기 때문에 일단은 어떻게 나올지 뭐 흐름 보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어차피 미장도 이제 오늘이면은, 내일이면은 이제 거의 끝났다 보고 내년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두들, 그리고 예수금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느 정도는 항상 유지가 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하락장이 오거나 폭락장이 오면 기회 종목을 또 싸게 또 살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도 참고하셔서 주식 투자하시는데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편한 밤 되시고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그래야지 좋은 일도 발생합니다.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